앱코 무선 저소음 블루투스 멤브레인 키보드는 조용한 타이핑 소음과 부드러운 키감으로 재택근무와 카페 작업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세련된 블루 색상과 깔끔한 디자인은 어떤 책상에서도 돋보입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일과 이 점 사 기가헤르츠 연결로 최대 삼 대 기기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해 스마트폰과 노트북 간의 전환이 매끄럽습니다. 사용자는 타이핑할 때 손끝에 전해지는 촉감이 너무 좋다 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은은한 소리와 편안한 손목 부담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최적입니다. 이 키보드로 당신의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